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잠언 12장 1절에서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은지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아멘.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훈계와 징계라고 하는 말은 결국 잘못을 깨닫도록, 그래서 마음을 열고 잘못을 돌이키도록 하는 교훈들을 말합니다. 그게 훈계와 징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훈계와 징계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더 그로 인해서 잘못을 깨닫고 복된 생명의 길로 나아가지만, 미련한 사람은 어떤 훈계와 어떤 징계가 있어도 자기 본능의 욕구에만 집착해서 듣지 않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은 멸망하게 된다. 그런데 짐승처럼이라고 말합니다. 짐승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짐승이라고 하는 말은 그 어떤 특별한 짐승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성품을 말해요. 무슨 성품이냐면 지혜와 훈계를 거절하는 인간의 성품을 말해요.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의 교훈과 하나님의 지혜를 거부하고 거역하는 인간의 성품, 그걸 짐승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교훈과 말씀을 가까이 하고 때로는 그 교훈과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것들은 돌이키는 그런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에 보니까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지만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함을 받는다 말합니다. 선인은 누구냐 하는 거예요. 여기는 자기 희생으로 선과 사랑을 베푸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 희생이에요. 악을 꾀하는 자는 누구냐면 이웃을 고의적으로 해롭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걸 악을 꾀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지혜를 얻게 된다라는 거고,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며 희생을 하면서 남을 돕고 사랑을 베풀며 살아간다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러면서 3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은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지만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의 풍요로움으로 인하여 안정되고 그리고 좋은 삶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간다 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악인은 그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단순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만을 말하는 건 아닌 거예요. 신앙적이고 영원한 것까지 같이 의미하는 걸로 볼 수 있는데 악인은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 제가 얼마 전에 늦게 깨달았죠. 깨달았는데 유치, 사람의 치아를 얘기할 때 영구치, 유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유치라고 하는 건 제가 어릴 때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그건 뿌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끝에 뿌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가 잘 생각해 보세요. 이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영구치는 이렇게 있고 뿌리가 뾰족하게 이렇게 있는데 어릴 적 뺐던 유치는 그 뿌리가 없고 이렇게 되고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네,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뿌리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뿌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풍요로움으로 인하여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4절 말씀에 보니까 읽어볼까요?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어진 여인이라고는, 어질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덕망이 있고 올바른 성품을 말합니다. 그게 어질다는 뜻이에요. 남편의 면류관이다. 면류관이 된다는 말은 남편을 영광되게 한다. 그리고 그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준다. 그런 뜻입니다. 반대로 뭐라고 말하냐? 욕을 끼치는 여인. 욕을 끼치는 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악하다, 게으르다, 정숙하지 못하다, 낭비벽이 심하다, 그리고 부끄러운 행위로 남편을 망신되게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 여인은 남편을 뼈를 썩게 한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삶의 근본을 망가뜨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지만 악인의 도무는 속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왜 정직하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대비하며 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하기 때문에 의인의 삶은 그 삶을 준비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 같은 건 안중에도 없고 눈앞에 이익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눈앞에 이익만 추구하며 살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속인다라고 하는 말, <clears throat> 속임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그냥 사람을 속이는 나쁜 행위들을 포함합니다. 언행을 말합니다. 그게 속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기 때문에 정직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지만 <clears throat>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 같은 거는 생각도 안 하고 살기에 눈앞에 이익만 된다면 뭐 하나님도 교회도 성도도 이웃도 상관없이 다 속이는 악한 삶을 살게 된다 하는 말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말을 하고 있고, 그러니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지 않겠느냐라는 뉘앙스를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에 보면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지 않은 것이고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은 그냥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그래서 성경에서 이런 대표적인 예는 그 열왕기상에 나오는 나봇의 포도원 사건, 나봇의 포도원 사건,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뺏어버리는 그런 나쁜 행위들을 피를 흘리며 기회를 엿보아서 피를 흘리는 악한 행위로 예를 볼 수 있고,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 하는 예는 뭐 많이 있지만 성경에서 에스더서를 보면 에스더가 민족의 운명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왕 앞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나가서 민족을 구한 그런 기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하루가 돼야 될까 하는 거죠. 기왕이면 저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하는 말이, 우리들이 하는 언어가, 행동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사람을 해하고 사람을 어렵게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말 한마디라도 덕을 끼치고 말 한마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그러한 하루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네. 이거는 악인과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보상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걸 말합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실감은 나지 않는 거죠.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행하고 그릇된 악한 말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면, 거역하면 하나님이 순간순간 번개를 내리고 재앙을 내려서 아마 우리를 공격한다면, 처벌한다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몸부림을 칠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상급도 차곡차곡 쌓아놓으시고 또 진노도 차곡차곡 쌓아놓으시고 참아주시고 인내하시고 마지막에 한 방에 터트릴 때는 결코 이거는 되돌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을 갖고 있지 않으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모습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 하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뭐냐? 참 지혜는 뭐냐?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보상은 반드시 있다는 걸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사람들이 뭐라 하든, 환경이 뭐라 하든, 시대가 뭐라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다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하루 그렇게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삶의 한 모습은 뭐냐? 적극적으로 자기 희생을 통해서 이웃들에게 사랑과 선을 베푸는 삶이 그런 삶이다 하는 거고, 하나 더 말할 수 있다면 제목처럼 나로 인해서 배우자가, 오늘은 어진 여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지만 이걸 반대로 어진 남편, 어진 아내, 이렇게 어진 부모, 어진 자녀 이렇게 생각을 해봐서, 그래서 나를 통해서 배우자가, 나로 말미암아 부모님이, 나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나로 말미암아 이웃들이, 나로 말미암아 교회 성도들이, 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삶은 언제 가능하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심판과 보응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이 행복이고 그 삶이 축복임을 여러분 기억하고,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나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이 편안하고 행복한, 나 때문에 나를 아는 사람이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하루의 삶이, 그래서 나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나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가 복되고 평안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후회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신앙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인해 배우자가, 부모님이, 자녀들이, 친구들이, 직장 동료가, 또 교회 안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복되어지는, 행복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개인 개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가는 곳에 하나님 은총과 축복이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